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가정의 식탁 자리에 함께 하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 식탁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에 귀 쫑긋 세우고 듣는 식탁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살고 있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눈과 마음으로 살아가기 위해 분별을 배워보는 시간인데요. 사랑하는 자녀들과 함께 책도 읽고 영화도 보며 분별을 배워가는 말씀으로 분별하는 아빠 코너입니다. 먼저 이정훈 목사님과 함께 분별을 배워보고요. 또 그 후에 아빠들의 적용 나눔을 들어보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이정훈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요즘도 어린 자녀들 키우시는 어머님들, 부모님들 만나고 계시죠?
네, 매주 한 세 번씩, 네 번씩 계속 만납니다. <laughs> 아, 믿음을 좀 전수하고 엄마들이 함께 한 주에 한 번, 두 번 모여서 함께하는 그런 시간들, 아, 자녀들을 아, 직접 좀 키우는 이런 엄마들하고 또 아빠들하고 함께 계속해서 사역하고 있고, 오늘 방송 녹음하고 그 아버님들하고 또 여기 옆에 있는 광교산 또 등반을 오후에 하게 됩니다.
네. 와, 네, 이 아름다운 날씨에 정말 너무 좋은 시간 되시겠어요.
<laughs> 네. 네네.
네, 이렇게 가정 사역에 정말 마음과 힘을 쏟고 계시는 우리 이정훈 목사님.
음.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모모책을 통해 분별을 배워본다고요?
네. 우리 지난번이 시간과 경청이라는 부분에서 예, 분별을 해봤다면, 오늘은 그 시간, 시간이 과연 어떻게 아, 그런 아버님들과 가정, 자녀들에게 그런 믿음의 순간이 되는지, 그 순간, 캡처하고 싶었던 그런 순간을 통해서 그것이 또 하나님 함께 하셨던, 또 우리 가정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런 믿음의 사건이 되는지, 아, 그런 부분들의 시간과 순간, 사건이라는 이 쓰리엠에 대한 내용들로 같이 그 시간을 성경적으로 살아내는 부분들을 함께 아버님들과 연습해 보았습니다.
와, 네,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러면 그 이야기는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하고요. 목사님, 지난 시간에 모모를 통해서 시간과 경청에 대해서 배워봤잖아요.
네, 청취자분들이 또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요. 한번 소개해 볼까요?
네, 따끈따끈한 또 문자 한번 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 감사합니다. 네, 이사육사님, 저도 모모책을 읽었는데 경청을 잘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아, 분별해서 들으니 또 색다르네요. 이삼사이님, 세상의 문화 올바르게 알고 싶습니다.
네.
칠칠오일님, 샬롬 딸 실기시험 보러 가면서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기쁨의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시험 잘 보셨을 것 같고요. <laughs> 네, 일사칠팔님, 아빠들의 나눔의 시간 정말 필요한 시간이라 느꼈습니다.
아멘.
오늘 다시 듣기 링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말 따뜻한 문자들, 또 공감해 주시는 문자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목사님이 정리해 주신 말분 팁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극동방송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검색창을 꼭 검색하셔야 되고요. 마더와이즈를 치세요. 아, 그러면 마더와이즈 창에 보시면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거기에 아, 말씀 분별하는 말분티비 우리 일 편부터 오 편까지 계속 파일로 첨부되어 있습니다.
네, 많이 들어가 봐 주시면 좋겠고요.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말씀으로 분별하는 아빠 코너로 이정훈 목사님과 분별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또 저희가 모모 책으로 나누는 두 번째 시간인데요. 서두에 저희에게 시간과 순간과 사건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까요?
네, 모모를 통해서 시간에 대한 소중함을 알게 됐다면 성경적으로 분별하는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특별히 이 책을 한 번 더 나누게 됐던 이유는 바로 이 문장 때문인 것 같아요. 가슴으로 느끼지 않은 시간은 모두 없어져 버리지.
네.
가슴으로 느낀다는 모모 버전이지만 성경적으로 가슴으로 느낀다는 게 뭘까? 우리에게 동일하게 시간이 주어지는데 아, 그 시간을 캡처하고 싶었던 소중한 순간으로 만드는 것, 또 그 순간들이 또 쌓여서 믿음의 사건, 이정표가 되는데 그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분별하고 함께 갈 것인가, 좀 아버님들과 이번에 좀 치열하게 나눈 것 같아요. 아, 저희 큰아들과 함께 뭐 작은 봉우리부터 해서 등산을 최근에 좀 많이 했습니다.
네.
함께 했던 그런 시간들이 좀 쌓여가는 거죠.
네, 큰아들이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아, 네.
<laughs> 네, 육 학년인데, 어, 함께 등산산을 하다가 이제 한라산 백록담 천구백오십 미터를 함께 등반을 하고 왔습니다.
와.
한, 아, 왕복 한 열 시간 정도, 그리고 한 사만 보 정도를 걸었더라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십 킬로미터를 좀 걸었고, 제일 중요한 거 백록담 앞에서 컵라면을 먹는 <laughs> 네, 그 힘으로, 네, 그 힘으로 올라갔죠.
<laughs> 정말 꿀맛이었겠는데요. <laughs>
<laughs> 네, 큰아들과 함께 많은 시간 등산을 했었지만 특별히 캡처하고 싶었던 특별한 순간은 또 한라산이라는 아, 그런 아, 순간이었고, 그, 아, 왜 캡처하고 싶었냐면 단순히 올랐다는 것이 아니라 아빠와 함께했던 순간도 있지만 하나님 주셨던 그런 자연, 백록담이나 이런 부분이 너무 참 아름답더라고요.
음. 맞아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 우리 아빠에게 또 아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이 순간은 세상과 다른 분별은 아 좋다 이것이 아니라 그 자연을 주신 또 함께했던 순간들을 하나님의 눈, 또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를 노래하는 것, 그럴 때 더 믿음의 순간으로 캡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순간들이 쌓여서 이제 함께 별표를 쳐놓고 저희가 등반 인증서도 함께 걸어놓고 또 하나 이정표가 되는 거죠.
네. 음. 네.
믿음의 사건, 아빠와 함께 모리아산에 올라섰던 <laughs> 그런 사건들처럼 해서 그 시간이 속에서 순간이 되고 또 그 순간을 통해 믿음의 사건이 되는 이 부분들을 함께 저도 경험하고 아버님들도 함께 나눠봤습니다.
음. 네. 가슴으로 느끼는 시간. 한라산 등반을 통하여서 어떤 시간과 또 순간, 또 그것이 사건을 또 저희에게 어, 이정표가 되는 사건으로 삼는지 너무 이해가 잘 되게 말씀해 주셨어요.
음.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럼 목사님, 저희가 모모 책을 통해서 지금 또, 어, 시간과 순간, 사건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어떻게 저희가 삶에서 좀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우리 가정 제자훈련이라는 책을 쓴 매트 챈들러 목사님이 어, 쓰리엠 어, 소개해드리면 시간은 modeling time, time 시간, 두 번째 순간은 모먼트라고 하죠. 캡처하고 싶은 순간, 그리고 사건은 milestone에서 우리 삶의 그런 이정표로 세 가지 워딩을 함께 했어요. 그냥 짧게만 소개해드리면 시간의 핵심은 그런 일관성과 의도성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희 가정은 이제 매주 가정 예배를 드리는 부분들에 대한 의도성, 또 한 가지는 요새 아내와 제가 이제 스마트폰을 거실에 놓고 잠드는 아, 훈련들을 먼저 큰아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저희가 중학교 가면 스마트폰을 사주기로 했기 때문에 먼저 아빠와 엄마가 거실에 스마트폰 충전 박스를 하나 준비했거든요.
네.
거기에 두 개를 놓고 네가 받으면 여기 놓을 거야. 이거를 함께 의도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시간들이 쌓여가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네, 네.
스마트폰 관리하는 엄마 아빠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군요.
갑자기 사주고 관리하라가 아니라 먼저 한 육 개월 전, 칠 개월 전부터 보여주고 <laughs> 있는 거죠.
음. 네.
그런 의도성, 일관성이 시간의 핵심이고요. 또 하나 이 순간, 모먼트는 때론 고난이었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또 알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 행복했던 순간의 캡처도 있지만 또 고난, 어려웠던 순간에 하나님 어떻게 회복하셨는지가 이 캡처의 이 순간 핵심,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 어떻게 일하셨는지 그것이고요.
네.
우리 사건은 milestone에 대한 고백들처럼 그런 순간들이 함께 쌓여서 최근에 저희 큰아들이 하나님을 만났노라고 고백하는 그런 예배의 순간들, 집회의 순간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함께 하나님 만난다고 고백하는 날 이정표로 체크하고 또 함께하는, 또 내년에 뭐 침례식도 준비하겠지만 함께하는 그런 사건, 네, 이것이 아, 그런 시간, 순간, 그런 사건으로 만드는 우리 시간을 분별하는 아빠들의 적용이었습니다.
네. 네. 저희 삶은 순간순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음.
그 순간순간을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바라보고 또 나누며 함께 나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목사님.
음. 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게 나누면서 삶의 이정표로 삼아보는 어, 세 가지 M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나눔으로 또 아버님들 어떻게 적용하고 이야기하셨을지 궁금합니다. 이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된 마더와이즈.
마더와이즈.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덧입고 나아가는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말씀으로 분별을 배워가는 아빠들의 나눔, 지금부터 들으시겠습니다.
네, 아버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 잘 지내셨죠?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도 우리 지난달에 이어서 우리 모모와 함께하는 시간을 대하는 또 분별하는 함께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네.
모모가 경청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시간이 정말 많았기 때문이잖아요. 특별히 함께 첫 번째 나누는 것은 가족과 자녀들과 더 함께하기 위하여 내가 좀 정리하고 조금 버려야 될 시간은 무엇인지 우리 신일호 집사님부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자영업을 하니까 업장을 임의로 닫는 것이 많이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을 조정해서 아이들과 아내와 데이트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어, 먼저 아이들의 얘기에 경청해주고 이제 눈인사하면서 들어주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어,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저는 이동 시간을 줄였던 거, 그것이 저한테는 가족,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낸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시간들 줄이는 것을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미래에 대한 불안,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네, 귀한 나눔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수많은 시간들이 동일하게 주어지는데 이 모모 버전으로 보면 가슴으로 느끼는 시간이라고 워딩하죠. 이 캡처하고 싶었었던 소중한 그런 순간들은 또 언제였는지 우리 반대로 이제 권영호 집사님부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그 아이들과 함께한 그 모든 시간이 소중하고 참 캡처하고 싶은 시간들이 참 많았습니다만, 어, 그 중에 하나 좀 생각나는 게 있다면 우리 그 큰 딸아이가 지금 중삼이지만 그 다섯 살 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와 단둘이 서울의 그 남산타워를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단둘이서 이제 데이트를 한, 어, 날이 좀 생각이 나는데요. 또 딸아이와 또 사진도 찍고 그 남산타워에 가면 또 자물쇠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하트를 그리고 돈가스 맛집 또 찾아갔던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집에 들어 돌아오는 길에 또 아이가 어리다 보니까 또 이제 다리도 아프고 힘들어서 아빠 업어줘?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를 업고 이제 한참을 어, 걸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때 이제 아이를 업으면서 이제 강남역 근처를 이렇게 걸어가면서 아이가 아빠가 최고야 라는 이제 말을 저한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캡처하고 시-, 싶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예, 저는 제일 캡처하고 싶은 순간은 그 저희 집 옆에 호수공원에 그 눈이 엄청 많이 내렸을 때 애들하고 이제 썰매 끌고 가가지고 이제 아무도 타지 않은 언덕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오면서 썰매 타면서 눈싸움하고 이렇게 놀았던 기억, 캡처하고 싶은 그런 장면입니다.
와.
네, 저도 저희 첫째 일해가 네 살 되었을 때 이제는 저희 둘째가 이제 태어나가지고 아이를 이제 어린이집에 처음 보냈거든요. 그래서 그 어린이집에 보냈던 그 첫 날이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아있어요. 엄마 품에 항상 있다가 이 아이를 사회로 <laughs> 보내야 되는 그런 그 느낌이 되게 뭉클했던 것 같아요. 되게 울컥하고 되게 기억이 아직도 많이 남습니다.
네. 자, 오늘 사실 이제 마지막 나눔 때문에 이 질문들이 함께 이어졌는데, 아, 수많은 시간들, 그 안에서 이제 순간들, 캡처하고 싶은 그런 순간들을 나누지만 그 안에서 그 순간들을 이제 믿음의 사건으로 만드는 것이 사실 이 오늘 나눔의 가장 중요한 본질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런 시간과 순간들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주님을 만났던 사건, 한 단계 성장했었던 사건, 또 믿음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갔던 사건들을 같이 한번 우리 짧지만 또 나눠보겠습니다.
네, 그 어제 가족들과 함께한 저녁 식사에서 한번 물어봤어요. 어, 너희들의 믿음의 사건은 언제였는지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어, 첫째 아이는 사춘기 소녀라 어, 비밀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하나님과 나만의 비밀이라면서 말이죠.
그 얘기는 믿음의 사건이 있었다는 얘기라고 저는 받아들였고, 막내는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예배 드렸을 때 하나님과 만났던 믿음의 사건이라고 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을 만났다는 건 어떻게 알지라고 또 질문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저희 막내 아이가 이렇게 저를 가만히 이렇게 쳐다보더니 어, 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알 수 있다 라는 말을 이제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식사 후에 또 아이들과 함께 또 늘 하나님 안에서 이제 믿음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또 기도를 하는 어, 시간을 또 가졌습니다.
저는 어떤 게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음, 가정 예배를 교회에서 이제 그 계속 중요성, 가정 예배가 살아야 된다 이런 중요성을 계속 듣고 이제 뭐 책을 읽다가도 듣고 말씀을 통해서도 계속 도전을 받았는데 반복적인 시도와 실패 속에서 결혼 십 년 차 이후에 이제 가정 예배가 우선은 일주일에 한 번씩 끊이진 않았는데 이제 뭐 애들 뭐 서로 싸우다가 가정 예배 드려야 되고 뭐 혼내키다가 드려야 되고 침대에 누웠다든지 뭐 앉았다든지 이렇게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아이들이 말씀을 읽고 대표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해왔던 시간이 우리의 삶의 믿음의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직 저희는 좀 어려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스스로 고백했다거나 그런 사건은 아직 없는데 교회에서 찬양팀, 뭐 율동팀으로 섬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생활하는 것들을 선생님들이 이제 사진 찍어서 공유해 주시기도 하는데 예배하는 그 모양이라고 할까요? 그 모양이 너무 어, 되게 순수하고 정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볼 때 아, 이 아이가 우리 부부의 이제는 아이이지만 정말로 이 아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구나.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그 아이를 맡아서 기른 청지기잖아요. 그랬을 때 이 아이가 얼마나 소중한 아이인지를 깨닫게 되더라고요.
네, 예배하고 정말 순수하게 찬양하는 모습에서 믿음의 사건으로 함께 고백했습니다. 네, 이제 모모는 오늘로 이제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아, 그런 캡처하고 싶은 순간, 단순히 캡처한다는 것은 소중한 뭐 이런 추억도 있지만 그 캡처하는 순간 속에 하나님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분의 성품을 드러낼 때 더 잘 캡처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걸 통해서 믿음의 이정표, 믿음의 사건, 우리가 뭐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또 주님을 또 만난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사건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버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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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지금까지 말씀으로 분별하는 아빠 코너로 모모 책을 통해 분별을 배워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정훈 목사님과 함께 분별을 배워봤고요. 이어서 가정에서 자녀들과 적용하신 아빠들의 나눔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마더와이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주님 사랑 안에서 서로 함께하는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